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 어떻게 살아오셨는지요? 어제까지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다윗, 요압, 아브넬이죠. 다윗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사울이 죽고 난 뒤 새롭게 세워진 왕이고요. 요압은 이런 다윗을 따르던 장군입니다. 그리고 아브넬은 사울을 따르던 장군이죠. 사울이 죽고 난 뒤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다윗과 대립합니다. 그러던 중 아브넬이 사울의 후궁과 간음을 저질렀고 이를 비난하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사이가 틀어져 다윗에게로 망명하게 됩니다. 다윗은 아브넬이 적이었지만 이스보셋과 대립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정치적으로 유용했기 때문에 그를 기꺼이 받아줍니다. 그러나 다윗을 따르던 장군 요압은 달랐습니다. 그를 받아주는 것이 매우 불만이었죠. 그러한 이유는 아브넬이 이전 전투에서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요압의 적이었던 아브넬을 너무나 쉽게 용서하고 받아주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강력히 항의했고 이후 교묘히 계략을 꾸밉니다. 요압은 아브넬을 다시 불러 대화하는 척하면서 칼로 찔러 그를 죽입니다. 자신의 동생을 죽인 아브넬에게 잔인하게 복수한 것이죠. 여기서 다윗은 매우 정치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다윗은 자신을 속이고 사적으로 복수한 요압에게 격분하며 저주합니다. 자신의 권위를 넘어서는 행동을 했으며 정치적으로 유용하였던 아브넬을 죽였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세 명의 인물은 모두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찾으며 그분의 뜻을 구하기보다 모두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 사적인 감정만을 따르는 모습이죠. 이런 모습 속에서 사람이 죽고 저주가 난무하며 갈등의 골은 심화됩니다. 이러한 모습들 사실 세상의 모습이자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의 만족과 욕망을 위해 어떤 일이든 서슴지 않고 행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없을 때 우리는 늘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죠. 그렇기에 우리는 늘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늘 하나님께 집중하셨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셨으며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시는 모습의 삶을 살아가셨죠. 우리가 예수님 닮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깨달을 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 안에서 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힘과 능력을 얻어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자신에게만 집중하기보다 하나님을 찾고 뜻을 구하며 은혜를 얻는 새로운 삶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